잔상 이벤트는 아니고 신캐 나왔습니다. 야, 백다이아 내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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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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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아, 개쓰레기 주고 자빠졌네. 이거만, 씨. 구멍을 하나 뚫어놔야겠다. 아, 나 안 할래. 나 이제 안, 다 했어. 끝났어. 깜탱까지만 죽을 줄 알아. 자, S뿔 다크 캐릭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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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다크 글라시엔입니다. 합! 와라랏! 낫! 야, 야! 이런 쓰레기를 내놔, 나한테? 나한테 이런 쓰레기를 줘? 으이씨. 기운 세트 카드팩? 이게 뭐야? 행운의 기운? 아, 나는 여러분 그, 그것만 있으면 되네. 오, 다이아가 또 팔백 개가 되네. 감사합니다. S에서 S뿔 큐브 캐릭터도 있네? 뽑으러 가기. 허허허, 이 새끼들 봐라, 이거. 이놈의 새끼들. 의문의 잔상을 세 장을 뭘로 먹어야 되냐, 이제. 에, 게임 돈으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음, 다이아 얻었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서 포기하기는 좀 너무 멀리, 멀리 왔는데? 야, 야, 빨리 의문의 잔상 줘. 하나! 몰아줘. 하나. 또 뽑아봐야지. 이것도 도박 같은데 왠지 느낌이. 느낌이 싸합니다. 칼리 일로와. 무리하진 않아요, 지금. 무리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시 트로피. 그러니까 열심히 여러분, 열심히 열심히 리그를 뛰었어야 이런 이벤트하고 이러면은 즐길 수 있잖아. 야, 잔상 줘. 아, 의문의 잔상 왜 이렇게 안 줘? 뭐 대단한 거라고. 푸카팩을, 아, 푸카팩을 구매를 한번 해봐야겠다. 저거 다이아로. 다이아로 푸카팩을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괜찮은데. 그럼 무조건 주는 거죠? 라인 독점인가? 라인 트리플 독점 했습니다. 트리플 독점 하면은 그거 줘요. 세 장? 로디 같은 애들 넣어야 되는데. 로디 말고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칼리에도 구멍을 뚫어놔야 되나? 칼리에는 구멍을 뚫어놓을 필요 없죠? 다이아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핫! 야, 돈 주고 사는 거니까 잔상 하나, 야, 의문의 잔상 하나 줘라. 야, 하나 줘. 아, 이 새끼들 이거. 야, 다이아 이백사십 개로 샀는데도 안 줘? 푸카백을 구매를 하면 준다 그러니까 가만있어봐. 일단 하나는 먹었고, 가만있어보자. 하나는 먹었고, 그리고 뭐야, 야야야야야! 야야, 푸카백 사면 뭐 준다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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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에, 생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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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생이라고, 이씨! 아, 야, 아니. 이거 뭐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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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백 샀는데 왜 안 줘? 푸카백 구매하고 A 잔상, A 기운. 어, 이거 뭐야, 사기야? 키티랑 똑같아요. 다크 글라시엘. 야, 이거 사기치네, 이제. 허허허, 이 새끼들. 언제 사기를 치네. 아, 두 장 더 먹어야 되는데.
아, 푸카팩에서 나온다고? 아, 삼은 주는 게 아니라 나온다고? 와, 심각하네. 당했네. 당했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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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이렇게 줬어야지. 주라 말이야, 계속. 계속 주라고. 카드 교환. 하하하하하. 이거, 이거는 행운의 기운 얘네는, 아, 이거 뽑아야겠다. 이게 낫겠죠? 잔상 이벤트는 아니고, 신캐 나왔습니다. 야, 백다이아 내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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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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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아, 개쓰레기 주고 자빠졌네. 이거만, 씨. 구멍을 하나 뚫어놔야겠다. 아, 나 안 할래. 나 이제 안, 다 했어. 끝났어. 두 개 나왔어. 두 장째, 두 장째. 에스뿔 다크 글라시엘. 글라시엘! 자, 에스뿔 다크 글라시엘. 셋, 둘, 하나. 자, 에스뿔 다크 사이퍼! 내가 지금까지 이 생고생을 해가지고 큐브의 기운 좀 그만 줘. 아씨. 아니 무슨 큐브의 기운을 이렇게 주냐? 어, 극혐. 어, 극혐, 씨. 오지구요. 지었구요. 아이, 좋죠. 자, 한 번 더, 다섯 번째입니다. 자, 다섯 번째예요. 여기서 이제, 음, 여기서 에스뿔 다크 글라시엘입니다. 자, 쓰리, 투, 일. 다크 글라시엘! 아! 아. 이거 접을까? 저는 자, 다크 글라시엘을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다크 글라시엘입니다. 쓰리, 투, 원. 자, 다크 글라시, 야!
I really like for you to be my private dancer. Her body smoking, bet she die from cancer. She dancing hard, hard as cook crack.
네 번째인데,
Back.
이거 네 번째인데, 아씨. 근데 이건 좀 너무 심한데, 네 번째, 네 번째는 좀 심한데요, 이거.
Girl, then won't you roll with me? Her body language had me hotter than a stolen Jeep. Cool me off, baby.
야, 씨.
Nice pack.
아니, 내가 이런 계정이 아닌데, 이 계정이. 이게 한 번에 딱딱 나와주는 계정인데. 다크 사이퍼만. 야, 심각한데. 네 장 먹었어요, 다크 사이퍼.